좀 이용해주면 좋지 않을까?
저분은 좀 누워 계시고 싶대요.
알았어, 알았어. 자, 우리 또 편하게. 아, 야, 로키 호러쇼 오랜만에 몸이 기억하네.
그러니까 음악이 나오니까.
오, 재밌다. 네.
왜 몸이 기억하고 있죠?
그러게. 너 네 DNA 안에는 로키 호러쇼의 모든 캐릭터가 있는 것 같아. 프랑크버터 올리터.
자, 빨리 포토를 찍겠습니다. 자, 이쪽부터. 동진 씨 하고 싶은 포즈 하면 저희가 따라할게요.
진짜 확실해요?
아니, 그냥 할게요.
뭐 어떤 거요?
아까 뭐 했던 거 그거 보여줘.
뭐 어떤 거? 아, 이렇게.
아, 이건 쿵푸인가요?
오케이. 야, 진짜 세기말 감성이다 이거 진짜.
자, 이쪽도 한번.
이쪽도.
네.
네, 아, 흔치 않은 기회예요.
자, 가운데 다시 저 뒤쪽에.
저도 해.
이거 한번 평범하게.
아, 진부하지만 이거.
최고예요.
아, 고맙습니다, 성훈이 형. 아, 정말 정말.
감사합니다.
아, 동진 씨 아주 분위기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갔는데.